윤석열 내란 수괴를 파면한 것입니다. 육군총장, 이것이 내란이 아니라고요?
숲돼지입니다. 오늘은 국회 국방위원회 현안보고에서 있었던 십이삼 비상계엄과 내란 논란 관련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최근 여야가 내란이라고 표현을 놓고 격렬히 대립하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국방위원회 현장에서 벌어진 뜨거운 질의응답 장면 직접 확인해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람 설정까진 괜찮습니다.
육군 총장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여당 의원님들이 십이 삼 내란이란 말을 공공연하게 사용하고 있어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내란이란 모든 국가에서 헌정 질서에 대한 최고 수준의 위협으로 간주되고요. 그 요건이 매우 엄격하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경우에 형법 팔십칠 조에 내란의 목적은 국토 참절 또는 국헌문란 이렇게 목적이 명시되어 있고요. 그 이유, 그 이야기는 뭐냐? 국헌문란 목적의 폭동이라는 좁은 범위 내에서 내란의 내용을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는 이것이 실제 실행 단계에 이르렀는지 여부가 결정적인 판단 기준입니다. 독일처럼 준비 단계나 추상적 위험이 있을 경우에 처벌하는 경우도 존재하지만 대한민국의 내란죄는 의도, 조직성, 무력 사용, 현실성 등 복합적인 판단 요소가 요구되는 극도로 예외적인 범죄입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내란죄 적용은 그래서 언제나 신중하고 절제되고 그렇지 않으면 정치적인 도구로 악용될 위험이 매우 많은 죄가 내란죄입니다. 제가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을 옹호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계엄이 내란인지 여부는 현재 법적 책임 여부를 묻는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아직도 심리 중인 사건의 결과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공공연하게 그것을 십이 삼 내란이라고 하고 총장님이 비상계엄이 내란이라고 단정하는 여당 의원 질의에 대해서 동의하는 태도를 보이면 총장님, 우리 군이 내란군입니까?
저 육군이 내란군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적은 없습니다.
말씀하십시오. 그러니까요. 십이 삼 내란이라고 말씀하시면 아직 그것은 내란인지 여부가 판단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살인사건을 지-, 저지른 범죄자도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고요. 그러, 그래서 다섯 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던 대통령도 취임해서 대통령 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왜 계엄이 내란입니까? 왜 그런데 그러한 것에 대해서 조사하라고 하는 총장님은 단호하게 아직 결정되지 않은 내란에 대해서 조사를 할 때 아니라고 대답하지 못합니까? 우리 군이, 명령에 따른 우리 군이 내란군입니까? 내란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현재 데리고 있는 부하가 내란군입니까?
제가 내란군이라고 표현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십이 삼 내란이라고 언급하고 그거에 대해서 조사하라고 하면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았고 아직 우리 부하는 명령에 복종했기 때문에 그것이 내란이라고 결정이 되면 그때 조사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태도가 옳습니다.
아무리 같은 포병 전직 미사일 사령관 출신의 의원님이 대답 질의하셔도 군복을 입은 사람은 아닌 건 아닙니다. 제가 생각할 때.
강 의원님이 뭐 표현의 자유는 있습니다. 제가 내란에 대한 용어를 썼더니 내란이 아니라고 하면서 또 뭐 미사일 사령관 한 사람이 얘기하니까 선배 미사일 사령관 말을 듣고 또 육군총장은 내란이라는 용어에 동의를 안 하는데 너무나 어처구니 없습니다. 내란은 국헌문란이 돼서 내란인 겁니다. 국헌문란 행위라고 하면은 헌법 또는 법률에 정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 헌법 또는 법률의 기능을 소멸시키는 것은 국가의 기본 조직을 파괴, 변혁하는 의미고 헌법에 의해서 설치된 국가기관을 강압에 의하여 전복 또는 그 권한 행사를 불가능하게 하는 것을 국헌문란이고 이것은 명백한 내란입니다. 합법적인 비상계엄이라 하더라도 입법부와 사법부를 관장하는 것이 어, 행정부와 사법부를 관장하는 것이지 실제 입법부엔 국회를 침탈하는 건 안 됩니다. 불법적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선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불법적으로 헌법기관인 여기를 침탈하는 것은 온 국민이 지켜봤습니다. 이것은 현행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내란 수괴를 파면한 것입니다. 그리고 내란 특검이 이루어지고요. 이것은 명백한 내란입니다. 육군총장, 이것이 내란이 아니라고요? 내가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육군총장의 첫 번째 임무는 육군에서 내란을 척결하고 다시는 이런 역사를 반복하지 않게 하는 건데 거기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불법적인 비상계엄이지만은 이것은 국회를 침탈했고 선관위를 침탈했고 하기 때문에 명백한 국헌 위반의 내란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의식을 없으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위원장으로서 이 부분은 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저쪽에 와 계신 총장님들은 공직자입니다. 우리 여당 의원들 계시고 야당 의원님들 계십니다. 여당 의원들 내란이라고 충분히 주장할 수, 정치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또 야당 의원님들 내란이 아니고 불법 계엄이거나 직권남용이라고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정치적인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헌재에 갔었을 때 내란을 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게 법원에서 재판 중에 있습니다. 아직 법원의 판결이 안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그래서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조용히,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그, 그러니까 여당은 그걸 주장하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왜 없습니까? 왜 없습니까? 그러면
국민이 국회 계엄군이 침탈하는 걸 봤는데
그러니까 여당은 주장하세요, 그렇게. 자, 그런데 야당은 야당은 야당 의원의 이야기가 있어요. 야당은 야당 의원, 의원은 야당 의원이 주장할 수 있는 거를 여당 의원이 그거를 왜 강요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기에 앉아 계신 저기에 앉아 계신 우리 지휘관들은 법원의 판단이 안 났기 때문에 내란이라고 규정해서 다음에 법원의 판단이 내란이 아니라고 나오면 어떡할 거예요 또. 그렇기 때문에 그에 다른, 그에 따른 정확한 정확한 중심을 잡고 정확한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게 법원의 판단이 나질 않았어요. 응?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잖아요, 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거를 여당 의원들이 얘기하는 것은 오늘 저 바, 그러니까 여당 의원이 주장할 건 주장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저쪽에 앉아 있는 공직자들한테 그걸 강요할 권리는 없는 거예요. 왜 그거를 강요를 합니까? 여러분들이 무슨 권한으로? 야당 의원은 그에 따라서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내란이 여야 의원이 있습니까? 여, 내란이
자, 정회를 선포하겠습니다.
국가를 망가뜨리는데 국가를 문란하고.
이번 국방위원회 회의에서는 십이 삼 비상계엄을 두고 내란 여부를 둘러싼 여야의 시각차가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국민의힘 강선영 의원은 내란죄는 의도와 조직성, 무력 사용, 현실성 등 복합적인 요건을 갖춘 경우에만 성립된다며 아직 법원의 판단이 내려지지 않은 상황에서 십이 삼 내란이라는 표현은 부적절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무죄 추정의 원칙을 강조하며 군을 내란군으로 단정하는 태도는 군의 명예를 훼손할 수 있다는 거였죠. 이에 대해 민주당 김병주 의원은 비상계엄이 입법부와 선관위를 침탈한 행위로 헌정 질서를 무너뜨린 명백한 내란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김병주 의원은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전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파면한 것도 이 같은 국헌문란 행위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회의는 여야 의원들의 고성이 이어지며 위원장이 중재에 나서야 될 정도로 긴장감이 고조됐습니다. 결국 이번 논쟁은 십이 삼 비상계엄을 바라보는 정치권의 인식 차이와 법적 해석의 간극을 그대로 드러낸 장면이었던 것 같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